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차량 손쉽게 간편하게 지울 수 있는 어, 물파스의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생각이 아니라 저도 어디서 보고 스펀지에서 보고 지금 하는 건데, 동네 물파스, 신신 물파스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람 X, 사람 X 쓰지 말라고 제가 이미 차에 여러 번 썼는 흔적이 보이죠? 자, 자, 잔기스를 지울 때 컴파운드 필요 없습니다. 물파스면 다 지워집니다. 그 밑에 보세요. 밑에 보면 잔기스가 많죠? 이게 지금 이 보도블럭에 부딪힌 건데 물파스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가까이 보세요. 가까이 보세요. 자, 보기만 하세요. 지워보겠습니다. 물파스 기능 최고입니다. 깔끔하게 지워지죠? 깔끔하게 지워지죠? 대박이죠? 대박이죠? 찍고 있나요? 네. 네, 보기만 하세요. 대박이죠? 자, 대박이죠? 이거 지금 보도블럭에 부딪힌 거거든요? 컴파운드 살 필요 없어요. 저 이거 지금 삼 년째 쓰고 있어요. 삼 년째. 대박이죠? 다 지웠습니다. 다. 대박이죠? 파스 이렇게 닦고 이제 뭐 휴지나 물티슈로 편한 걸로 한 번만 가볍게 마무리해주면 말끔하게 지워졌습니다. 이게 뭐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잔기스가 다시 뭐 남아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컴파운드 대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파스 컴파운드 대신 한번 이용해보세요. 이상입니다.